안녕하세요 여러분, 산골자유농부입니다. 예, 여러분 오늘은 제가 월동포장 들어가기 전에 꼭 그 저 해야 될 일이 한 두세 가지 있습니다. 그것을 참고적으로 알고 있어야 되기 때문에 말씀을 드립니다. 예, 뚜껑을 일단 한번 열어 가지고요, 벌을 한번 보겠습니다. 아, 저희는 아직 월동 개포도 안 덮었네요. 월동 개포도 안 덮고 이렇게 아, 있습니다. 자, 들어가 봐. 들어가, 들어가. 잠깐만, 잠깐만. 자, 여러분. 자, 사양 격리판을 하나 더 가져왔습니다. 일부러. 자, 에, 월동 들어갈 때요, 이 사양기 내에, 에, 사양기 내에 사양액이 그동안 주다가 남은 게 있다면은 남은 거를, 사양액이 남은 거 있으면 빼내야 됩니다. 지금 남은 게 있으면 분명히 빼내야 돼. 남은 게 없으니까 여기다 두고요. 자, 이렇게 하는데 격리판을 요 사이에 하나 뒤에 양식을 이제 먹이장을 하나 넣어주고 이렇게 격리판을 넣어 놓은 사람들이 있습니다. 요거는 꼭 빼내고 월동을 들어가셔야 됩니다. 빼내고, 이렇게 빼내고 월동을 들어가야 되고요. 이게 있으면은 얘들이 추울 때 양식을 먹으러 이 뒤로 나왔다가, 이게 있으면은 이 뒤로 먹이 먹으러 나오잖아요. 나왔다가 예, 이쪽으로 저녁에 들어가서 봉구를 짓고 살아야 되는데, 겨울 월동을 나야 되는데 이쪽으로 나왔다가는 얼어 죽어요. 겨울에 너무 추운 날 얼어 죽어요. 다 못 들어가고 거의 다 못 들어가고 얼어 죽습니다. 그래서 이걸 하시고, 근데 이제 두 가지. 자, 여기에 사양액이 있으면 빼내라. 그 다음에 예, 격리판 이렇게 사이에 끼워 놓은 거 있으면 빼내시고 하라. 이거 두 가지고요. 그 다음에 저희가 여름에는 이렇게 벌어내겠는데, 지금부터 어떻게 하냐면 이쪽으로 월동 날 때 이쪽으로 모아 가지고 이렇게 이렇게 해드립니다. 이렇게 하고, 예, 소문을 이쪽으로 조금 조그맣게 두고요. 예, 이쪽으로 모아야 됩니다. 이렇게 그거를 이쪽으로 모으고요. 자, 봅시다. 자, 보자. 이게 떨어졌네. 이런 거는 빼내고요. 이런 거는 빼내고, 그리고 세 번째, 에, 저희는 안 빼내고 웬만한 분은 안 빼, 아, 왕이 여기 있네요. 왕이 여기 있습니다. 웬만한 분은 안 빼내는데요. 여기에 지금 봉판이 아직 남아있는 게 있어요. 저희는 뭐 없습니다만은 남은 거 있는 사람들은 그, 그 봉판을 빼내는 사람도 있어요. 예, 빼내고 거기에 이제 진드기 응애가 있다고 빼내는 사람이 있습니다. 근데 그걸 빼낼 필요는 없습니다. 빼낼 필요는 없고, 뭐 빼내도 되고 빼내는 사람이 있어요. 그건 이제 자기 방식이기 때문에 빼내도 되고 안 빼내도 되는데, 예, 저는 그냥 둡니다. 저는 그냥 두는 편입니다. 그냥 두고, 아, 여기를 봉판을 대야 되겠네요.
가시오, 저쪽으로 가시오.
이렇게 지금 벌이 있기 때문에 조금 높이 이렇게 밑에 벌이 밑에 깔려 죽습니다. 그러니까 조금 높이 해놓습니다. 이렇게. 그래서 다음에 이렇게 누르면 됩니다. 이렇게 해놓고, 예, 월동을 나게 하면 됩니다. 이제 이거 월동 날 때는 저걸 빼고요. 비닐은 아직 여기만 덮어 놓겠습니다. 비닐은 벌리는 데만 이렇게 덮어 놓고요. 예, 좀 선선하게 해줬습니다. 조금 있다가 다음에 완전 월동 포장할 때, 지금 완전 월동 포장이 아니고요. 그럴 때 비닐 빼주면 되고요. 자, 이렇게 덮어주면 됩니다. 자, 여러분, 아, 월동 들어가기 전에 주의할 점 두 가지. 사양액이 남은 게 있으면 빼내야 됩니다. 예, 그리고 이쪽으로 벌을 모아 가지고, 예, 이쪽으로 오른쪽으로요. 뒤에서 봤을 때 오른쪽입니다. 소문은 오른쪽에 있습니다. 소문도. 그러면 여기서부터 나중에 월동 포장을 또 나, 월동 포장하는 거를 또 보여드리겠지만은, 이렇게 덮어서 해드리, 해주시면 되고, 그 다음에 격리판이 이쪽 사이에 하나 그 먹이장 놈에 하나 있었으면 그 격리판을 빼내야 되고, 이 두 가지를 빼내고 꼭 빼내야 됩니다. 빼내고 월동을 들어가시, 월동 들어가고 월동 포장을 하셔야 됩니다. 그 두 가지, 예, 두 가지를 참고하시라고 오늘 자 한번 찍어봤습니다. 여러분 감사합니다.